걸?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Nine. Wow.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하트가 다예요.
오야, 아니야 아니야 여덟 분.
어, 이제 시작했어요.
어.
스물세 분.
됐어, 올라왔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인사할까요?
갑자기 이제 오십 분으로 돌아갈 거야. 삼십사 분.
인사합시다.
오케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후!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몬스타엑스입니다. 저희는 지금
저기 일본이죠.
그쵸.
일본.
왜 왔어요?
지금 오늘 매체 인터뷰하고
네. 오늘 우리가 최종적으로 일본에 온 이유가 뭔가요?
일본 쇼케이스를 하러 왔죠.
그렇죠.
저희의 데뷔 소식을 알리고 쇼케이스 하러 왔음.
네. 네. 저희가 오늘 지금 왜 브이앱으로 여러분을 만나면냐면 잘 있다고 생존 신고하려고요. 어제 또 맛있는 거 먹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생존 신고 해줬다고 고맙다고 그래서 또 왔어요.
저희 일본에서 쇼케이스 잘 마쳤습니다.
네.
맞아요. 주헌 씨.
네.
자, 일본 팬분들과 한국 팬분들 다 보고 계시고 또 해외 팬분들 다 보고 계시겠지만 오, 오, 그 배웠잖아요.
음.
일본 또 와서 일본 말을 잘하는 거.
음. あー盛り上がる準備はできてますか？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頑張ります。どうぞ。이 정도?
어.
<laughs> 너무 연결해서 다 가는 거 아니야? 또 원호 형은?
어, 어, 本当に皆さん会いたかったです。
음. 어.
어, 素敵な夜にしましょう。
아.
皆さんはじめまして。寒い眠い暑い。
자, 한국말로. 너는 너는 한국말도 잘 못하니까 한국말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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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laughs> 몬스타엑스 아이엠입니다. 저희는 일본에 있고요. 아, 네, 사랑합니다.
こんにちは。 아, 한국 사람 한국어인가요?
어, 마음대로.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こんにちは。モンスター X の中で世界一番高い형원です。
음.
영어로?
자, 기현이, 기현이. 기현이 안 나왔어.
네, 안녕하세요. 어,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저희 살아있고요. 어, 오늘 이제 곧 돌아가니까 한국에 계신 분들은 저희 어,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말은 마, 마음이 뭐라 하죠?
기다려주세요.
아, 기다려주세요. 금방 갑니다.
음.
네.
그, 그,
아, 주세요. 네, 저희가 오늘 또 그렇게 쇼케이스도 하고 쇼케이스도 하고
어, 나 말을, 뭐 말을 못하겠어, 지금.
이쪽으로 좀 해주세요. 같이, 같이 나옵시다.
아, 저 뒤에 뭐 하세요? 저 뒤에 뭐 하세요?
네.
어, 뭐 이것저것 어, 많이 했습니다. 저희 뭐 어, 인터뷰도 했고요. 뭐 또 뭐 했죠? 저희 뭐 사진도 많이 찍고, 어, 잡지도 많이 찍고, 그리고 뭐, 뭐 일본 몬베분들을 위한 뭐 이것저것 많이 준비도 했으니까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다음 분?
Yeah. 네.
<laughs> 네.
어.
다음.
大切な皆さん, 어, 愛してるよ.
네, 주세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저희는 그렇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사드릴까요?
인사드릴까요? 저희 잘 살아 있어요.
아, 아, 저 그리고 한국에도 지금 눈이 굉장히 많이
어, 진짜?
아, 맞다 맞다 맞다.
예, 예, 오고
추워, 추워.
되게 춥대요.
지금 빙판이라서
우리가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내가 슬퍼져서 눈이 내리는 거야.
그렇다면 우리랑 눈 맞을까요?
그래서 <laughs> 빙판이라서 굉장히 미끄럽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길 조심하고 저희도 어, 무사히 잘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나와? 무사히.
네, 여러분 곧 만나요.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봅시다.
바이바이.
한국에 눈이 삼십 센티미터 쌓였대요.
Wow.
아니요? 안녕.
나 나도 잘생긴 포, 나 잘생긴 포즈.
눈 조심하세요.
Yes.
내가 마지막으로 할게.
오케이.
안녕.